쌍꺼풀에 앞트임, 뒤트임, 비중격, 연골술, 안면 윤곽술까지.
안면 윤곽술이요?
환자분, 빨리 재수술해야 되는 골든타임입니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환자분은 제일 중요한 게 나를 만났다라는 거예요. 나니까 살리는 거예요.
아니 근데 저는 뼈를 건드린 적이 없는데요.
원장님, 이세영 환자 수술 이력 차트 여기 있습니다.
야, 항문!
저, 저요?
이걸 왜 이제 보여줘?
제, 죄송합니다.
야, 항문! 넌 여기가 아직도 항문외과인 줄 알아? 성형외과는 골든타임이 중요하다고 몇 번을 말해!
원장님, 항문외과가 아니라 비뇨기과에서 왔는데요.
비뇨기과? 야, 요도! 성형외과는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거야. 봐봐, 바꿔드려야겠지?
네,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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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환자분, 지금 코가 제일 문제예요. 어디서 이렇게 옛날식으로 하셨어요?
저 코 여기서 받았는데요.
저는 가슴 전문입니다. 다른 원장님한테 하셨을 거예요.
그때 저한테 코 전문이라고 하셨는데 김민교 원장님 맞으시죠?
내 이름은 백강교입니다.
백강? 잠깐, 백강혁!
아니, 백강규 원장님이세요. 네.
아, 백, 어, 이름, 그 드라마 주인공하고 이름이 완전 비슷해요.
아무튼 전 가슴 전문이에요.
안 그래도 가슴 수술 하려고 온 거거든요. 제가 모양이 좀 그래서 음, 크게 그리고 좀 자연스럽게 뭐 하고 싶어요.
어떤 식으로? 크게요? 아니면 자연스럽게요?
크고 자연스럽게.
환자분, 없는 사람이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. 야, 요도.
아니, 저 요도 아닌데요?
돌아서 봐, 요도.
네?
어머, 어머.
자, 여기 공간이 넓죠?
아니, 지, 아,
자, 보세요. 아, 지금 공간이 충분하니까 어때요?
아니, 어,
자연스럽죠? 툭툭.
아, 왜 이해했어요.
이런 식으로. 자연스, 자연스럽잖아요. 도, 돌아서 봐, 요도.
아, 아니, 아니, 저 요도 아니라니까요?
봐봐요. 자, 작은 곳에 넣었어요. 어때요? 티나죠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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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요도 가만히 있어. 봐봐요. 공간이 작으니까. 어때요? 톡 티가 나죠?
아, 알겠어요. <laughs> 그만 만지셔도 될 것 같은데.
이렇게 남자는 조금 티가 나도 돼. 야, 이 정도면 와, 이거 나도 할까 이거?
원장님. 선생님. 원장님!
예?
그래서 뭐 얘기하고자 하는 요지가 뭔데요?
자연스러우면 포기해야 됩니다.
저 지금 제가 큰 옷을 입고 와서 그렇지 원래는 좀 큰 편이에요. 원래 큰 편인데.
닥쳐!
아니 왜 갑자기 욕이야 이 새끼야!
아, 재채기가 나왔어요. 죄송합니다. 닥쳐! 야, 방광!
이름이 바뀌었어.
너 병원 공기 관리 안 해?
듣자 듣자 하니까 원장님! 제 이름으로 불러주시죠!
아, 드라마 그 장면인데 이거.
나는 쓸만한 놈만 이름 불러.
상태 한번 보여주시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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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알겠습니다. 이런 느낌이거든요, 지금.
뭐야, 이거 평범한 가슴이 아니잖아.
원래 가슴 수술을 다른 데서 받았었는데요. 그 짝가슴에다가 모양도 이상하게 돼가지고.
지금 가슴에 무슨 짓을 한 거야?
어머! 아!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이 새끼 드라마 봤네!
아니, 멋있어서 잠깐 놔뒀는데
그거 헬기, 헬기에서 그거 머리 뚫을 때 그거잖아, 그 장면!
지금 시간이 없습니다. 빨리 수술 들어가야 돼요. 이거 빨리 빼고 다시 넣읍시다. 지금 골든타임이에요. 조금 더 기다리면 위험합니다. 수술 빨리 준비해.
아니, 근데 원장님, 이 정도면 F컵은 힘들지 않을까요?
야, 전립선! 너 어떻게 무책임하게 말을 해? 지금 이건 사람을 살리는 일이야. 이렇게 살아가시는 사람의 어떤 심정을 네가 이해해봤어?
저 이렇게 살아가면서 문제된 적이 없는데요?
당신 말고 환자분 남자친구.
씨발.
야, 고추, 가서 빨리 환자한테 맞는 보형물 찾아.
네, 자신 없지만 한번 찾아볼게요.
내가 자신 있어. 널 믿는 날 믿어.
아, 씨발, 이 장면도 봤어. 이렇게 드라마 본 거 맞아. 뭘 끄덕여요?
고생하셨어요.
쌤, 감사합니다.
봅시다. 잘 됐네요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아니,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중력을 느껴봤다니까요? 막 어깨도 아픈 것 같고 막 그러더라니까. <laughs>
그럼 다음번에 왔을 때는 승모근에 보톡스 한 방 맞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저기 원장쌤, 언제부터 할 수 있나요?
네. 뭘요?
남자친구랑.
<laughs> 아, 너무 과도한 마찰이나 압력이 많이 가는 마사지 이런 거는 한 달 후에 하시는 게 좋고, 부드러운 터치라든지 이런 건 지금 당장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
그 부드러운 터치라면 강도가 어느 정도일까요? 감이 안 와가지고.
그러니까 고환, 보형물 좀 줘봐.
이름이 계속 바뀌네요.
네, 비뇨기과라. 고환, 돌아서.
아, 아 또요?
고환 보자는 거 아니잖아. 자, 보시면요.
아, 예.
자, 보세요. 예를 들어서 이런 거, 이런 거 상관없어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, 이렇게.
어우야, 어머, 어, 어머, 아우.
그러면 이 보형물이 위치가 어, 이탈될 수가 있죠. 부드럽게.
예, 예. 네, 알겠습니다.
반했냐? 딱 내 터치 스킬에 반한 표정이라.
아니, 뭘 반해요. 좀 하시네요.
어? 아, 나 이거 본 적 있는데?
그래, 그렇게 배워. 그렇게 딱 오 년만 배우면은 내 반에 반에 반은 갈 테니까. 임진성 선생.
원장님, 방금 제 이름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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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씀하신 거예요?
그래, 너 이름 불릴 자격 있어.
씨발. 씨발!
이 새끼들 드라마 같이 봤네. 씨발.